그대 얼마만큼 사랑. 저요.
수진님 어디세요?
저 설치하고 있는데요.
세차, 세차요?
네. 보고 계세요?
네.
아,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리고 걸어오셔야 돼요.
네? 아, 씨, 뭐 맨날 자기 말만 하고 끊어.
그녀는 항상 자기 말만 한다.
아, 여긴가? 응? 응?
어, 오셨어요?
아, 백수라면서 제네시스 타고 다니나?
멀리 오셨나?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세차요.
어, 아, 차 좋은 거 타고 다니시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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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폰건 했는데 여기 카샴푸로 물 좀 이렇게 풀어서 해줘요.
에?
물 좀 풀어서 카샴푸로 좀 해.
아, 제가요?
네, 네. 빨리, 빨리, 빨리.
보자마자 피디를 시키는 수진씨.
뭐야, 이렇게 많아? 응? 응? 수인님,
네.
이거 차 샴푸가 아니라 머리감 샴푸 같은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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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똑같아요. 사람이랑 써도 돼.
네?
사람이야, 사람. 내 애기. 이걸로 해도 돼요. 이걸로 해도 돼. 어떻게 물 좀 풀어요, 빨리.
제가 사올게요.
아, 그럴래요? 알았어, 빨리 갔다 와.
아,
갔다, 갔다.
아, 뭐 이런, 이런 거 사야 돼. 뭐야, 또 어디 갔어? 응? 아씨.
악마가 틀림없다. 결국에는 혼자 세차를 하는 피디.
아, 진짜 다 끝났네. 어디 간 거야?
다 했어요?
아, 뭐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예요? 지금 다 끝났는데 청소.
어, 다 했네. 아, 내가 그럴 줄 알고 이거 사왔지.
네? 아니, 뭐 그,
아, 이게 지, 이거 드세요. 내가 맛 좀 봤어.
먹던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무슨 맛인지.
에?
김이상도 있잖아. 맛있게 먹어요? 가자, 이제.
뻔뻔하다.
아, 근데 뭐 어디 가려고 차 세차한 거예요?
오늘 기분 좋게 드라이브나 합시다. 드라이브로 갈까요?
갑자기요?
응, 거기 어디야, 거기. 당산?
아, 원래 이렇게 드라이브를 자주 하시나 봐요.
제 스트레스 해소법이거든요. 피디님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요?
응.
아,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헤어졌구나.
아니, 그냥 없어요.
모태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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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태신앙이요.
네? 저 그냥, 저 교회 안 다니는데.
아, 절도 안 다니고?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쁘다.
가는데 좀 약간 심심한데 노- 노래 같은 거 틀면 안 되나요?
노래요? 아, 내가 또 한 노래 하는데 내가 운전하면서 노래 많이 부르거든.
아, 아니 그냥 그냥 음악도
나는 문화 꿈을 꾸는 문화. 어때요?
소문대로 독특한 것 같다.
뭐야?
아,
<laughs>
뭐, 뭐 한 거예요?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드라이빙 좀 했거든요. 아니, 뭐 뿔이 났네? 어? 아니, 알겠어. 배고프구나? 밥 먹으러 가자. 휴게소 한번 들릴까요?
휴게 휴게소요?
네.
아, 휴게소 좋죠.
아, 근데 당산이 이렇게 가는 길이 맞나?
싸늘하다.
피디님, 여기 휴게소.
아, 네, 저기
핫도그 먹고 싶어요, 저. 핫도그 좀 사주세요. 저, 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알겠죠?
피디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빨리빨리 가자.
아, 휴게소 없는데? 어? 이게 뭐야? 어디가? 뭐야? 뭐야? 어, 씨, 어, 어디가? 아이씨. 아이, 그냥 어떡해요?
아니에요. 빨리 타세요.
되게 운전 부드럽게 잘하시네요.
그럼요. 저는 난폭 운전이랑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제가 얼마나 고사하게 운전을 하는데.
오!
아이씨, 진짜, 씨. 야! 너도 똑바로 안 해! 여기 머리가 몇 개인 줄 알아? 너 돈 많아? 어? 새끼가 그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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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디님 썸 잘해요? 문신 있어?
아니, 없는데.
아, 왔다 왔다 왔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간다고요?
가자.